밀실에 갇힌 미술 광장으로 나오다. 2014 광장 아트 페스티벌. 열린 공간 광장에서 만나는 대한민국 미술의 현재. 대한민국 대표 작가 300명의 미술 작품과 연예인 작가 특별전을 통해 대중과 적극적인 소통에 나섭니다. 대중의 감성을 치유하는 3,500점의 미술 작품이 전시되는 광장 아트 페스티벌. 미술관을 품은 광장. 그곳에서 상처를 어루만지는 작가들의 아름다운 한 획을 만날 수 있습니다. 여의도 공원 문화마당에서 펼쳐지는 광장 아트 페스티벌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단순한 선과 색으로 역동적인 구도의 작품을 추구해온 조강훈 작가. 그 속에 격렬하게 들끓는 작가의 자의식과 내면 세계가 담겨 있다.
우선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역동성, 이거는 역시 동물에서 오는 어떤 힘의 어떤 그런 어떤 균형이라고 표현해야 되나? 어떤 그런 부분들이 가장 저에게 가장 맞는 그런 그 감성적 소재입니다. 이거는 이제 어릴 적 제가 이제 농촌에서 태어나서 생활했었던 그걸 근간을 두고 있는 그런 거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는데요. 이게 곧 나의 자화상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선을 좀 중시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왜곡되고 조금 어떤 분들은 절제된 부분인데 저는 조금 선연하더라도 일직선이 아니라 뭔가 이런 식으로 요철이 가가지고 그 외피적인 것보다는 내용을 보게 되면 우리가 뭐 이게 뼈, 근육, 막 그 안에 뭐 무슨 뭐 혈관.
수없이 덧대어 표현한 요철을 가진 선. 그 속에 응축된 강한 힘, 격정적인 내면이 담겨 있다.
저는 그림을 어느 형상을 보고 어떻게 만들어야겠다라고 이제 판단이 서게 되면 바로 즉흥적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내가 생각을 했었던 형상이 나올 때까지 물감과 오브제를 붙이고 다시 깎아내고 붙이고 깎아내고 해가지고 원하는 형상을 만들어서 그 외에 거기에 맞는 칼라를 이렇게 주입을 시키는 거죠.
이게 테레핀입니다. 이게 물감을 이렇게 녹여주는 역할도 하죠. 이렇게 형상을 해서 어두운 내가 원하는 칼라를 부어서 이렇게 다시 이제 닦아내게 되면은 처음에 내가 표현을 했었던 이제 형상 이런 부분들이 다시 이제 나오게 되는 거죠. 포인트가 돼야 되겠고 좀 강조를 시켜야 할 부분, 이런 부분은 조금 더 많이 이렇게 닦아내서 좀 강조를 좀 시켜줍니다. 이제 그런 것들이 곧 이제 어떤 좀 힘이 있는 어떤 그런 분위기를 연출시킨다든지, 아니면 중요한 그 화면에 꼭 그 자리에 부각이 돼야 할 부분, 그런 부분들은 좀 더 많이 닦아내줘서 원래 잉킹을 했던 어두운 색이 먼저 많이 보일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이제 효과를 내주는 거죠. 이와 같은 이 반복된 작업들을 한번또 수차례 합니다. 했을 때에 내가 원하는 또 칼라, 또 말랐을 때 느낌과 또 맞지 않으면은 다시 또 이렇게 원점으로 돌아가서 다시 작업을 하고, 이제 그때에 이제 비로소 이제 뭐 작품을 제작한 시간들이 많이 걸리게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한 화면에 한 작품을 하지만 그 속에 10개의 작품, 20개의 작품 또는 50개의 작품이 들어가는 그 정성과 그 맛의 느낌이 내가 충족이 될 때까지 계속 한다는 것이죠.
작가가 오랜 시간 천착해온 역동적인 동물의 모습, 수천 번의 붓질을 덧대어 완성한 그 작품에 오롯이 담긴 것은 잠재울 수 없었던 화가로서의 열망이다.
단조로운 선과 단조로운 그 칼라 내에서 그 속에서 이제 밀도를 찾는 거죠. 이야기하고 싶은 거를. 그 화면에 거리를 주기 위해서는 제가 자주 제가 표현하는 이야기인데요. 그 재료를 어떤 재료를 가지고 어떻게 표현할 것인가, 어떻게 보여줄 것인가. 근데 저는 그거를 아주 강한 역동성과 동적인 이런 부분들이 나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대중들, 또 그림의 애호가, 또 관객들로 하여금 같이 이렇게 호흡하고자 하는 그런 어떤 마음으로 작품을 제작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굉장히 강렬하고 큰 힘이 처음에 보였어요. 하지만 그 자세한 부분이나 디테일한 부분에서 그 말의 그냥 말의 상황을 한번 느껴보자 했었어요. 강렬하고 큰 힘보다는 그 힘 속 안에 존재하는 미세한 힘들, 또 이렇게 꿈틀거리는 그런 힘들이 저에게 있어서는 표현을 더 하고 싶었거든요. 이제 그래서 아무래도 좀 더 그런 면이 부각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때로는 남이 인정하지 않은 참 외로운 작업을 작업장에서 하면서 내 자신이 가장 강하게 나를 표현할 수 있는 가장 강한 무기가 역시 어릴 적 추억에 내재되어 있는 그 모습들이었다. 그게 곧 외형적인 거칠애적인 어떤 그런 어떤 그 화면의 형상이 아닌 내재되어 있는 나의 또는 화가의 내 자신의 어떤 꿈을 분출하고자 하는 어떤 그런 형상들이 곧 역동성과 정적인 형상보다는 동적인 형상으로 이렇게 진화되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 작품의 형상을 보고서 이렇게 대리만족을 한다든지, 그 속에서 또 다른 어떤 그런 힘을 같이 이렇게 엮어서 이렇게 우리 감상 또는 어떤 같이 이렇게 위안 내지는 함께하는 어떤 그런 어떤 그 취지도 그와 같은 어떤 부분도 이렇게 많이 생각을 하고, 또 이제 관객으로부터 그와 같은 나와 같은 힘의 원천이 그 작품을 감상을 하면서 이후에 또 표현이 되어진다면 작가로서 더욱더 뭐라고 바랄 게 없겠죠. 네.
대한민국 미술영재 발굴 프로젝트 2014 광장 학생미술실기대회. 참신하고 역량 있는 미술영재 발굴, 새롭고 공명한 실기대회. 7월 26일부터 29일까지 유치부, 초등부, 중등부, 고등부로 나뉘어 여의도 광장에서 펼쳐지는 2014 광장 학생미술실기대회. 대회 수상자에게는 국회의장상, 교육부 장관상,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 등이 수여됩니다. 대한민국 미술계의 영재가 탄생하는 2014 광장 학생미술실기대회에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